8번 이것도 이거는 하도 이게 많이 했잖아. 이거.
아, 왜?
이것도 나올, 만약에 그 90도로 된 게 나온다면 이것도 나올 가능성도 있는 거야. 우선 반지름이 10cm인 15개 통나무를 서로 맞닿도록 세웠다. 통나무 주위를 끈으로 팽팽하게 한 바퀴 감았을 때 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런데 여기는 각도가 웬만한 것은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 여기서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이 각도가. 그 대신 돌아가는 것의 각도는 알 수가 있지. 어떻게 알지? 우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니까 이 거리는 직선 거리하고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나와 있는 거 이거 A, B, C 쭉 해서 나와 있는 돌아간 부분을 다 합하는 부분이 뭐하고 같은 거야? 이게 외곽의 합하고 같은 거야. 왜냐하면 여기 봐. 이걸 이렇게 연장시키면 이게 합하면은 180도잖아. 이거하고 여기를 X라면 X하고 A하고 합하면 몇 도지? 180도가 되니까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아, 뭐라고요?
서연아, 또 시작한다. 어? 이렇게 연결시키면 이렇게 합해도 180도인데 이렇게 합해도 180도가 되잖아. 그리고 여기 있는 돌아간 부분은 이 외곽하고 같다는 얘기야. 다각형의 외곽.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A는 여기가 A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걸 다 연결시키면 뭐가 되지? 다각형 16각형이 나오잖아. 아니 15각형이.
네.
아, 그럼 306, 아, 16각형이 3 외곽이라고.
그리고 16각형의 외곽이 돌아가면 다 돌아간 부분이야. 근데 외곽이 총합이 몇 도지?
360.
360도라는 얘기야. 그래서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여러 개 한 다음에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 알 수 없어도 돌아가는 부분은 얼마다? 360도라는 거야. 그것을 만약에 설명하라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또 공부전이 다 설명
알았어? 만약에, 아니, 만약에 여기 그렇지.
저도 그래야 돼요? 대박.
이걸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신세계. 와.
알았어? 그러면 돌아간 부분은 360도니까 이렇게 이걸 반드시 설명을 해줘야 돼, 이걸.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다 나왔으면 좋겠대.
신세계.
반지름이 10이니까 15 곱하기 20 플러스
신세계.
2파이, 조용히 봐. 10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대신 여기 대한 설명을 꼭 해주라는 얘기야. 왜 그 한 바퀴인지를 설명을 해줘야 돼. 이건 뭐하고 같다고?
360.
외곽의 총하고 같은 거야. 돌아가는 부분. 무조건 그렇게 돼 있어. 왜냐하면 다 연결시키면 뭐가 되니까? 다각형이 되니까. 어? 다각형의 외곽의 합은 항상 360도여서.
네, 28 곱하기 10. 아, 네.
그러면 300 플러스 20파이 센티미터. 단위는 항상 조심하고 병철이처럼.
센티미터가 뭔가 이상.
어?